어, 자율주행 시스템이 나왔네요. 여러분들 이 자율주행 자동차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통해서만 여러분들 자율주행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 자율주행이 통상적으로 영 단계에서 오 단계까지 있는데 통상적으로 삼, 사, 오 단계를 우리가 자율주행이라는 표현을 쓰죠. 자, 조금 전에 언급해 드렸다시피 자율주행 자동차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통해서만 여러분들 자율주행이 가능하다. 그러면은 도로교통법의 자율주행 시스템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느냐 볼까요? 자율주행 시스템이란 자율주행자동차법 제이 조 제일 항 이 호에 따른 자율주행 시스템을 말한다. 행안부령으로 여러분들 세분화할 수 있거든요. 부분 자율주행 시스템이 있고 조건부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그 다음에 꿈의 차다 그죠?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이따가 한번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자율주행자동차법 이 조 제일 항 이 호의 내용을 한번 볼까요? 자율주행 시스템이란 운전자 또는 승객의 조작 없이 주변 상황과 도로 정보 등을 스스로 인지 판단하여 자동차를 운행할 수 있게 하는 자동화 장비, 소프트웨어 및 이와 관련된 모든 장치를 여러분들 자율주행 시스템이라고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행안부령으로 정하는 자율주행 시스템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볼까요? 조금 전에 언급해드렸다시피 부분 자율주행 시스템이 있고 조건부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그 다음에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있습니다. 부분 자율주행 시스템이란 지정된 조건에서 자동차를 운행하되 작동 한계 상황 등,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는 작동 한계 상황 등이란 운전 중에 뭐 갑자기 돌발 상황으로 자율주행, 자, 어, 자율주행의 한계가 느낀 그런 상황을 말씀하는, 아, 말하는 거겠죠. 상황 등 필요한 경우에는 운전자의 개입을 요구하는 자율주행 시스템을 부분 자율주행 시스템이라 하고, 조건부라 하는 것은 말 그대로 지정된 조건에서 운전자의 개입 없이 자동차를 운행하게 하는 자율주행 시스템입니다. 꿈의 차입니다. 제오 단계가 되겠네요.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 모든 영역에서 운전자의 개입 없이 자동차를 운행하는 자율주행 시스템입니다. 어, 언젠가는 여러분들 이런 날이 오겠죠. 음, 완전 자율주행 시스템이 된다면은 교통사고는 아마 여러분들 거의 일어나지 않을 것이고 범칙금, 벌점, 딱지 끊기는 일도 없을 겁니다. 난폭운전, 보복운전, 뺑소니도 여러분들 이 땅에서 완전히 사라질 수 있을 겁니다. 어, 하루빨리 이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자율주행 시스템에서 봤고 그 다음에 자율주행 자동차를 한번 볼까요? 음.
어, 자동차 관리법 제이 조 제일 호의 삼에 따른 자율주행 자동차로서 자율주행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 자동차를 말한다. 도로교통법에는 명확하게 자율주행 자동차의 정의를 명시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자동차 관리법 이 조 제일 호의 삼 자율주행 자동차의 정의 한번 볼까요? 자율주행 자동차란 운전자 또는 승객의 조작 없이 자동차 스스로 운행이 가능한 자동차를 뭐라 그런다? 자동차 관리법에서 정의한 여러분들 자율주행 자동차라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원동기 장치 자전거 너무 시험에 출제가 잘 됩니다. 여러분들 두 단어만 숙지하고 갑시다. 백이십오, 십일, 백이십오, 십일, 백이십오 씨씨 이하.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경우에는 최고 정격 출력 십일 킬로와트 이하. 그래서 원동기 장치 자전거는 여러분들 미만이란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올 여러분들 이하입니다. 원동기 장치 자전거 시험 문제가 나왔다. 두 가지 숫자 백이십오 씨씨 이하, 십일 이하. 정의 한번 보시죠. 음, 빈칸 넣기 한번 볼까요? 원동기 장치 자전거란 자동차 관리법에 따른 이륜 자동차 가운데 백이랑 몇 씨씨야? 백이십오 씨씨 이하의 이륜 자동차. 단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경우에는 최고 정격 출력 십일 킬로와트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밖에 역시 백이랑 백이십오 씨씨 이하의 원동기를 단차, 전기를 동력으로 하는 경우에는 최고 정격 출력 여러분들 십일 킬로와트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전기 자전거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에 포함되지 않습니다. B! 전기 자전거는 이따가 배울 겁니다만은 여러분들 자전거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단 뭐라고 해놨습니까? 전기 자전거는 원동기 장치 자전거가 아니야. 한 번 더, 원동기 장치 자전거 숫자 두 개 뭐? 백이십오 씨씨 이하, 십일 킬로와트 이하라고 보시면 됩니다.